하루 일 분으로 치매 예방하고 뇌를 이십 년 젊게 만드는 과학적 방법. 아, 또 깜빡했네. 이런 말을 하루에 몇 번이나 하시나요? 육십구 세 박미숙 할머니는 이십오 년 함께 산 며느리 이름을 깜빡해 마트에서 그냥 지나칠 정도로 심각한 건망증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 삼 주 하루 일 분짜리 뇌 운동을 실천한 후 할머니는 손자 친구들 이름까지 기억하게 되었고 가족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실제로 칠십 대, 팔십 대임에도 이십 대보다 기억력이 좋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바로 뇌에 올바른 자극을 주는 운동 때문입니다. 뇌가 늙는다는 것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뇌과학자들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는 구십 세가 되어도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는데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뇌는 언제든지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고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치매를 앓고 있던 칠십구 세 윤광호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자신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과 함께 매일 뇌 운동을 실시한 지 이 개월 후 손자의 생일을 기억하고 직접 축하 인사를 건넬 정도로 회복되었습니다. 왜 하루 일 분만으로도 효과가 나타날까요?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입니다. 몸무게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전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그만큼 조금만 자극을 줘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뇌 운동의 핵심은 다양한 뇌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면 운동 피질이, 목을 돌리면 소뇌가, 혀를 움직이면 언어 중추가, 귀를 마사지하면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뇌간이 활성화됩니다. 이 모든 영역이 동시에 작동하면 뇌세포 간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전체적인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일 단계 발가락 꿈틀 운동으로 뇌와 몸의 연결 깨우기. 칠십육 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걸음걸이가 불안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난간을 꼭 잡아야 했습니다. 발가락 운동만으로 뇌의 운동 부분이 활성화되고 균형 감각이 크게 좋아졌습니다. 발가락과 뇌의 연결은 생각보다 매우 밀접합니다. 우리 뇌에서 발가락을 담당하는 영역은 매우 크고 이 부분이 활성화되면 전체 운동 피질이 함께 깨어납니다. 또한 발가락 운동은 말초신경을 자극해 뇌로 전달되는 감각 정보를 증가시킵니다. 발가락에는 수많은 신경말단이 분포되어 있어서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강력한 신경신호를 뇌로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발가락 운동은 소뇌를 활성화시켜 전체적인 협응력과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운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아 양쪽 발가락을 위로 들어 올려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발가락에만 힘을 주고 다리나 허벅지에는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가락 끝이 천장을 향하도록 최대한 들어 올리세요. 다음으로 발가락을 아래로 눌러 오 초간 유지합니다. 마치 바닥을 움켜쥐듯이 발가락을 굽혀주세요. 그 다음에는 발가락으로 바닥을 꾹꾹 누르며 주물주물 십 초간 마사지합니다. 이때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순서대로 바닥을 눌러보세요. 마지막으로 발가락을 벌렸다 오므리기를 십 초간 반복합니다. 이때 가능한 한 크게 벌리고 꽉 오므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발가락 사이사이가 충분히 벌어지도록 의식적으로 움직여주세요. 이 운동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균형 감각과 집중력, 기억력이 향상되고 발 온도가 상승하며 전체적인 뇌 활성화가 일어납니다. 특히 파킨슨병이나 뇌졸중 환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 후 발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진다고 표현합니다. 발가락 운동의 변형 동작들. 기본 발가락 운동에 익숙해지면 더 효과적인 변형 동작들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가락으로 수건 집기입니다. 바닥에 수건을 놓고 발가락만으로 수건을 집어 올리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발가락 가위바위보입니다. 발가락을 모두 펴면 보, 주먹 쥐듯 오므리면 바위, 엄지와 검지만 벌리면 가위가 됩니다. 좌우발로 가위바위보를 십 회 정도 해보세요. 세 번째는 발가락 피아노 연주입니다. 피아노를 치듯이 발가락을 하나씩 순서대로 들어올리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미세한 근육 조절 능력을 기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단계 목 돌리기 운동으로 뇌 혈류 극대화. 칠십사 세 정영희 할머니는 목이 굳어 좌우로 돌리기가 힘들었습니다. 목을 부드럽게 돌리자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 기억력과 집중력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목 부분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갑니다. 경동맥과 척추동맥이 바로 그것인데 이 혈관들이 목 근육의 긴장으로 압박받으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합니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으로 인해 목 근육이 경직되기 쉬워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목 운동은 이런 압박을 해소하고 혈류를 개선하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목 운동은 자율신경계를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목 부위에는 부교감신경이 지나가는데 이 신경이 활성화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운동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의자에 편히 앉아 어깨에 힘을 빼고 목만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어깨는 움직이지 않고 목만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가 어깨에 닿을 정도로 충분히 돌려주세요. 같은 방식으로 왼쪽으로 돌려 오 초간 유지합니다. 다음으로 목을 위로 들어 천장을 보며 오 초간 유지하고 턱을 가슴 쪽으로 내려 아래를 보며 오 초간 유지합니다. 목을 돌릴 때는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야 목 근육이 이완되고 혈관 압박이 해소됩니다. 또한 통증이 있는 쪽으로는 무리하지 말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야 합니다.
이 운동의 효과로는 뇌 혈류 증가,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기억력 및 집중력 개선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 운동 후 머리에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리면서 두통이나 어깨 결림도 함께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 운동 시 주의사항과 추가 팁. 목 운동을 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목 디스크나 경추 질환이 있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해야 합니다. 둘째, 어지럼증이 심한 분은 눈을 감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목 운동의 효과를 높이려면 운동 전후로 목과 어깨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손으로 목 뒤쪽을 부드럽게 주물러주고 어깨를 으쓱으쓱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오 회 정도 해주세요. 또한 목 운동 중에는 깊은 호흡을 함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목을 돌릴 때 천천히 숨을 내쉬고 제자리로 돌아올 때 숨을 들이마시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 이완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삼 단계 혀 내밀기 운동으로 언어 중추 활성화. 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민감하고 정교한 근육 중 하나입니다. 혀를 움직이면 뇌의 언어 중추뿐만 아니라 운동피질, 감각피질이 모두 활성화됩니다. 또한 혀 운동은 침 분비를 촉진하는데 침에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호르몬과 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침에 포함된 신경성장인자는 뇌세포의 성장과 생존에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또한 침의 분비가 늘어나면 미주신경이 자극되어 뇌의 각성도가 높아집니다. 이는 학습과 기억에 매우 유리한 상태입니다. 혀 운동은 또한 구강 근육을 강화시켜 발음을 개선하고 연하곤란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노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삼킴 장애를 미리 예방할 수 있어 매우 중요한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면 먼저 혀를 입 밖으로 최대한 내밀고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혀끝이 턱을 향하도록 아래로 내미는 것이 좋습니다. 혀 전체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도록 충분히 내밀어주세요. 다음으로 혀를 오른쪽, 왼쪽으로 각각 오 초씩 내밉니다. 마치 혀로 볼을 밀어내듯이 한쪽으로 쭉 내밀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입을 다물고 혀로 입천장을 꾹꾹 누르며 십 초간 반복합니다. 이때 혀 전체를 사용해서 입천장을 마사지하듯이 움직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혀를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오 회씩 돌립니다. 입안에서 혀로 큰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 동작은 혀의 모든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게 해줍니다. 이 운동의 효과는 언어 능력 향상, 단어 기억력 개선, 침 분비 증가를 통한 뇌 활성화 신호 전달입니다.
특히 치매 초기 증상 중 하나인 단어 찾기 어려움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혀 운동 후 말이 더 또렷해지고 단어가 잘 떠오른다고 보고합니다. 혀 운동의 추가 효과와 변형 동작. 혀 운동은 언어 능력 향상 외에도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구강 건조증을 개선합니다. 침 분비가 늘어나면서 입안이 촉촉해지고 구강 건강이 좋아집니다. 둘째, 안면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혀 운동을 하면 볼, 턱, 목 주변 근육들이 함께 움직이면서 안면 전체의 근력이 향상됩니다. 이는 안면 마비나 구안와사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혀 운동의 변형 동작으로는 혀로 글자 쓰기가 있습니다. 입안에서 혀로 기역, 니은, 디귿 같은 자음을 쓰는 동작을 해보세요. 또는 일, 이, 삼 같은 숫자를 혀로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 다른 변형 동작은 혀 누르기입니다. 혀끝으로 아래 앞니 뒤쪽을 오 초간 꾹 누르고 혀 중간 부분으로 입천장 중앙을 오 초간 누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사 단계 귀 마사지 운동으로 균형 감각과 뇌간 활성화. 팔십일 세 조한성 할아버지는 일어설 때 중심을 못 잡고 어지럼증이 심했습니다. 귀 마사지로 전정기관과 뇌간이 활성화되며 균형감과 청력, 집중력, 기억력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이 아닙니다. 내이에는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이 있고 이곳의 정보는 뇌간으로 직접 전달됩니다. 뇌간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능들을 조절하는 중요한 부위로 이곳이 활성화되면 전체적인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귀에는 또한 수많은 경혈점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귀를 온몸의 축소판이라고 부를 정도로 중요하게 여깁니다. 귀 마사지는 이런 경혈점들을 자극해 전신의 기혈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귀 마사지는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효과가 큽니다. 미주신경은 뇌에서 나와 심장, 폐, 위장까지 연결되는 중요한 신경으로 이 신경이 활성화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면역력이 향상됩니다. 운동 방법은 의자에 앉아 양손으로 귀를 잡고 위쪽으로 오 초간 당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때 너무 강하게 당기지 말고 귀가 약간 늘어나는 정도로만 당깁니다. 귀 전체가 위로 늘어나는 느낌이 들도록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같은 방식으로 옆으로, 아래로 각각 오 초씩 당깁니다. 옆으로 당길 때는 귀가 옆으로 펼쳐지는 느낌이, 아래로 당길 때는 귀엽이 길어지는 느낌이 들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귀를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오 회씩 돌립니다. 이때 귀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움직이면 됩니다.
귀를 돌릴 때는 귀 연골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귀 전체를 손바닥으로 감싸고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줍니다. 이때 약간의 압력을 가해서 귀 전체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도록 해주세요. 이 운동의 효과로는 균형 감각 개선, 청력 향상, 집중력과 기억력 개선, 뇌 혈류 증가가 있습니다. 특히 어지럼증이나 이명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귀 마사지 후 머리가 맑아지고 몸의 중심이 잘 잡힌다고 표현합니다. 귀 마사지의 과학적 근거와 추가 효과. 귀 마사지의 효과는 여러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귀 마사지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행복감을 주는 엔돌핀 분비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 베이징 대학의 연구에서는 귀 마사지가 혈압을 평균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추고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개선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귀 마사지는 또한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귀 마사지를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좋은 수면은 뇌 건강에 필수적이므로 간접적으로 뇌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단계 통합 뇌 깨우기 운동으로 시너지 효과 창출. 위의 네 가지 운동을 각각 따로 하는 것도 좋지만 한 번에 연결해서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뇌의 모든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되어 뇌세포 간 소통이 원활해지고 신경가소성이 극대화됩니다. 멀티태스킹 형태의 운동은 단일 운동보다 훨씬 복잡한 신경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 여러 감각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므로 뇌의 통합 능력이 향상되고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인지 능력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일 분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동시에 목을 좌우로 돌리기를 십 초간 실시합니다. 이때 발가락과 목의 움직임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발가락을 위로 올릴 때 목을 오른쪽으로, 발가락을 아래로 할 때 목을 왼쪽으로 움직이세요. 다음으로 발가락을 좌우로 벌리고 오므리면서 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십 초간 합니다. 발가락을 벌릴 때 목을 위로, 오므릴 때 목을 아래로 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혀를 내밀면서 귀를 위로 당기기를 오 초간 혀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귀를 옆으로 당기기를 오 초간 실시합니다. 이때 혀와 귀의 움직임 방향을 일치시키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혀로 입천장을 누르면서 귀를 아래로 당기기를 오 초간 하고 마지막으로 혀를 빙글빙글 돌리면서 귀 마사지를 십오 초간 실시합니다.
이 통합운동의 효과는 각각의 운동 효과가 모두 합쳐져서 기억력, 집중력, 언어 능력, 균형 감각이 종합적으로 향상됩니다. 특히 여러 동작을 동시에 수행하면서 뇌의 실행 기능이 크게 향상됩니다. 뇌 건강을 위한 추가 생활 습관. 뇌 운동과 함께 실천하면 좋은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먼저 충분한 수면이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은 뇌 건강의 기본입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중단하고 침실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유지하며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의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씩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걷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걸으면서 주변 풍경을 관찰하고 새로운 길을 탐험하거나 친구와 대화를 나누면 뇌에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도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항산화 성분이 많은 블루베리와 토마토, 비타민 E가 풍부한 견과류, 엽산이 많은 시금치와 브로콜리 등이 뇌 건강에 도움됩니다. 반대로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트랜스지방, 과도한 알코올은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정제된 설탕은 뇌의 염증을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뇌의 팔십 퍼센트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탈수 상태가 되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 활동도 뇌 건강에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대화나 모임, 취미 활동, 독서, 퍼즐 맞추기 등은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새로운 것을 배우는 활동은 신경가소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효과를 높이는 세 가지 비밀. 뇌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입니다. 뇌의 팔십 퍼센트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충분한 수분 공급이 뇌 기능 향상에 필수적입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뇌 운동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물을 마실 때는 실온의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오히려 혈관을 수축시켜 혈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레몬을 조금 넣으면 비타민씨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는 깊은 호흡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뇌는 우리 몸이 소비하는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깊고 천천한 호흡으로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면 뇌 활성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효과적인 호흡법은 사사육 호흡법입니다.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사 초 멈추고 입으로 육 초 내쉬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호흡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세 번째는 좋아하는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는 것입니다. 클래식이나 자연의 소리 같은 편안한 음악은 뇌파를 안정시키고 운동 효과를 높입니다. 뇌가 즐거움을 느끼면 도파민이 분비되어 운동 효과가 상승합니다. 특히 바로크 시대의 클래식 음악은 육십 비피엠 정도의 느린 템포로 뇌파를 알파파 상태로 유도합니다. 이는 학습과 기억의 최적의 뇌 상태입니다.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이나 파헬벨의 캐논 같은 곡들이 좋습니다. 주의사항과 올바른 실천법. 뇌 운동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빨리 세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급작스럽고 강한 움직임은 오히려 뇌와 목, 귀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모든 동작은 천천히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특히 목 운동을 할 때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경추에 문제가 있거나 혈압이 높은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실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불규칙하게 하지 말고 매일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뇌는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면 뇌가 그 시간을 기대하게 되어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시간대입니다. 아침에 뇌 운동을 하면 하루 종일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전에 시간이 없다면 점심 식사 후나 저녁 시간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몸의 신호를 잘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 중에 통증이나 어지럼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목 디스크나 귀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운동 후에 컨디션 변화를 잘 관찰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반응으로는 약간의 피로감이나 졸음이 올 수 있습니다. 이는 뇌가 활성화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변화 시점과 기대 효과. 뇌 운동의 효과는 단계적으로 나타납니다. 삼 일 정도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뇌 혈류가 개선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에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말이 또렷해집니다. 걸을 때 휘청거림이 줄어들고 발음이 명확해집니다. 또한 집중력이 향상되어 티비나 책을 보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 주일 후에는 기억력 향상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물건을 둔 곳을 잘 기억하고 사람, 이름도 더 잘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약속이나 일정을 깜빡하는 일도 줄어듭니다. 삼 주일이 지나면 가족들도 변화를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개선됩니다.
대화가 더 활발해지고 표정도 밝아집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적극성이 향상됩니다. 삼 개월 정도 꾸준히 하면 뇌 전체가 젊어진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일도 차분히 처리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능력도 향상됩니다. 하루 일 분만으로도 뇌와 몸이 젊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구십 세에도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올바른 자극을 통해 기억력과 집중력, 언어 능력까지 되살릴 수 있는 방법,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라도 빠뜨리지 말고 매일 실천한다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뇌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건강 비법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뇌 운동 경험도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